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서울지방경찰청 산업기술 유출수사 팀장으로 근무하는 정점영입니다. 예, 지금 분위기를 보니까요. 앞에 여기 빨간 소파에 계신 분이 혹시 여기 강의 들어오신 분 맞으시죠? 예, 사장님 자세가 너무 편안해 보입니다. <laughs> 저도 강의는 자주는 나가지 않지만 오늘 이 분위기가 상당히 편안은 한데요. 이 카메라가 많아가지고 좀 부담은 되지만 제가 수사 실무자로서 제가 이런 업무만 계속 해왔고요. 사실은 이제 강의 전문은 아닙니다. 좀 부족한 게 있더라도 양해를 좀 바라고요. 그리고 3무삼통 지식재산 소통 콘서트에 부족한 제가 오늘 이렇게 또 짧은 시간이지만 강의를 하게 된 것을 상당히 올해 가장 큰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저는 좀 넘겨주실래요? 포인트가 안 넘어가네요. 예. 예. 저는 방금 사회자분이 소개해 주신 것처럼 서울지방경찰청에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보면 벤처기업협회 영업비밀 자문위라는 소개도 있었지만 제가 또한 이 산업보안관리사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산업보안관리사라고 하면 경찰관이 맞냐고 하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입어서 그렇지 사실은 저도 초임 때는 방망이 차고 권총 차고 <laughs> 다녔던 분명한 경찰관입니다. 예, 제가 오늘 소개드릴 순서는요. 우선 저희 산업기술수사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산업기술 유출 적용법조하고 유출 방지 방안, 수사 방법, 수사 사례 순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잠깐 제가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동영상을 한 가지 보여드릴 건데 아마 동영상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농구 하는 게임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 흰색 옷 입은 사람들이 패스를 하게 될 텐데 몇 번 패스를 하는지 가장 빠르게 맞히신 분들은 행사가 다 끝난 다음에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행운의 2달러입니다. <laughs> 자, 한번 보실까요? 다시, 예.
This is an awareness test. How many passes?
흰색 옷 입은 사람들이 패스를 몇 번 하는지 한번 세보시면 되겠습니다.
The answer is
예, 너무 빨리 나왔네요. 예, 잠깐 멈추시고요. <laughs> 예, 또 포인트가 한 가지 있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실 건데, 손도 벌써, 아니시죠? 예, 포인트가 한 가지, 혹시 여기서 농구 게임 중에 이상한 거 하나 보신 분 계실 것 같아요. 혹시 있으신가요?
정말 이 동영상을 처음 보셨다는 말씀이신데 정말 이상한 거 한 가지 있습니다. 이상한 거. 예, 제가 사실 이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 흰색 옷 입은 사람은 어떻게 보면 이 기술의 개발자고요. 근데 기술에 빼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음 동영상 보시면 이상한 거 있습니다. 좀 관심 있게 보십시오. 예, 계속 진행해 보십시오.
But did you see the moonwalking bear?
보셨죠? 예, 그만만 해보셨죠? 예, 사실 이게 그 중소기업에서 이 개발에만 치중하다 보면 사실상 이 기술이 보이는 데서 재미있게 개발하고 있는 데서 이 기술이 빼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모르고 있습니다. 이게 현재 이 중소기업의 현실이고요. 제가 그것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동영상을 보여드린 겁니다. 예, 다음을 보시죠. 예, 저희 산업기술수사대 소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은 2010년도에 7월 때 발대를 했고요. 그렇다 해서 그 전까지 산업기술 유출수사 사건이 없었느냐, 그건 아닙니다. 계속 있었는데 진흥에서 경제팀에서 수사를 하다 보니까 이 산업기술 유출 수사는 무엇보다 증거 확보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혼자 수사를 하면서 그런 여력이 부족하다 보니 산업기술 유출 수사가 많이 발생을 하고 또한 특히 이 기술이 중국으로 많이 유출이 되다 보니 산업기술 수사만 전담을 하는 팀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동기가 발족이 돼가지고 해서 2010년대 그 발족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또한 산업기술 수사팀이 뭐 전국에 다 있는 건 아니고요. 특히 그런 사건들이 많은 그 청을 위주로 해가지고 서울, 부산에서 경남까지 8개 지방청이 그 발족이 됐고요. 지금까지 발생한 그 건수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산업기술 유출수사대가 생기고 난 그 이후에 2010년도에서부터 해가지고 사건은 계속 꾸준하게 계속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유출국 피해 기업 유출 유형을 보자면요. 유출국은 아무래도 해외보다는 국내가 많고요. 피해 기업은 당연히 중소기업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의 우리나라의 그 대기업 현실을 볼 때는 대기업의 그 13%도 사실 적지 않다고 할 수 있겠고요. 물론 이제 유출 유형은 그 외부자보다는 내부자가 많고요. 적용법조는 이따 이제 변호사님이 계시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저희들이 주로 이 세 가지 법을 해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유출 방지 방안을 사실은 이제 물론 이제 변호사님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안 드리겠는데요. 저희들이 사건을 하다 보면 영업비밀에는 이 세 가지 요건이 있거든요. 영업비밀성, 그다음에 경제 가치, 비밀 관리성이 있는데, 중소기업에서 우리 처음에 농구를 보시다시피 개발에만 치중하다 보니까 비밀인 줄은 알고 있는데 비밀로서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비밀을 관리해야 되는지 그런 것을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연구원분들 또 학생분들도 오시지만 기업체에서도 오신다고 하시기 때문에 제가 잠깐 팁으로 드리기 위해서 이걸 마련을 했고요. 기술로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관리적 보안과 기술적 보안, 물리적 보안 이 세 가지가 있고요. 이것을 잘 이렇게 관리를 함으로 인해서 첨단 산업기술 유출이 차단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시자면요. 관리적 보안에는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관리적 보안에는 입사자 퇴사에 대한 보안각서를 준공한다든지 아니면 그 연구소 등에 방문하는 방문객을 제한한다든지 그런 것이 있고요. 기술적 보안이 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서두에 KAIST 총장님께서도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 어떻게 보면 영업비밀에 대한 가장 핵심적인 것을 미리 말씀을 해 주셔가지고 사실 제가 오늘 강의하기가 좀 상당히 좀 편합니다. 보시다시피 이 도면 같은 경우에는 도면에서 confidential이라고 하나 표시를 해놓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그게 비밀에서 표시가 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도면이 나가면 어떻게 보면 그 기업이 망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그 기업에서 수십억의 재산 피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면에도 표시 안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비밀 표시를 한다든지 또한 비밀번호를 주기적으로 변경한다든지 이런 것은 이 기술적 보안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물리적 보안은 뭐 아시다시피 중요한 건물에 CCTV를 설치한다든지 하면 물리적 보안이 좀 잘 갖추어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세 가지 요건을 이 세 가지를 잘 관리를 하면 영업비밀에서 완벽하게 관리가 됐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사실 이 세 가지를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대기업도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퇴직자 점검 포인트가 있습니다. 지금 저희 회사에서 어떤 뭐 직원들이 퇴직을 할 때는 저희들이 이 점검 포인트도 막연하게 작성한 것이 아니고요. 저희들이 지금까지 사건을 하면서 아, 이것은 좀 회사에서 퇴직할 때 이 정도는 점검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보시면 각종 동의서를 또 체결을 하게 되고요. 이런 것을 저기 퇴직자분들이 뭐 꼭 어떤 의심을 가진다고 보면요. 이런 걸 한번 점검 한번 해가지고 아, 우리 회사의 기밀이 빠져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들이 사건을 하다 보면 근데 그러면 이 보안서약서 같은 걸 어떻게 받아야 되느냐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더러 있거든요. 사실 보면 여기 특허청이고 특허청 산하에 그 특허정보원 영업비밀 보호센터라고 청장님 아시죠? 여기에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아주 양식이 아주 자세하게 설명이 잘 나와 있거든요. 어떤 양식을 필요하는지 그런 양식을 활용을 해서 서약서를 받으면 기업의 영업비밀을 보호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중에 제가 한 가지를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영업비밀 보호 서약서가 있고요. 이건 입사자한테 받는 서약서입니다. 여기 보면 기술자료 공장 배치도, 제품 설계도면, 금형, 시제품, 제조 및 판매 매뉴얼 이런 것을 제3자에게 누설하거나 공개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내용이 되어 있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 좀 막연합니다. 여기가 이 기술자료, 공장 배치도, 제품 설계도면 좀 막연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회사의 기술자료가 어떤 것이고 공장 배치도가 어떤 것인지 목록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첨부를 해주신다면 완벽한 영업비밀 보호 서약서가 된다고 할 수 있겠고요. 다음은 제가 올해 이 신문에 난 겁니다. 예, 여기서 보시다시피 직원들에게 우리 회사의 영업비밀이 이것이며 개발에 얼마를 투자를 했고 외부로 유출되면 막대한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점을 교육하고 보안책 하드디스크 포맷해서 다른 직원 사용하게 하지 마시고 그거를 보관하고 계시면 앞으로 수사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기업에서도 그 영업비밀을 보호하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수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피해자 조사하고 피의자 조사하고 이제 사건 이제 검찰에 송치하고요. 이런 절차를 거치고 있고요. 그래서 피해자를 상대로 조사할 때는 저희들이 이제 비공개성, 경제성, 비밀관리성, 그 영업비밀 요건에 대해서 아주 엄격하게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피해자를 상대로 너무 조사를 엄격하게 하다 보니까 피해자분들이 거의 출근을 저희 사무실을 하다시피 하거든요. 때에 따라서는 한 달, 막 3개월까지 출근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지금 피해를 당한 건지 뭐 피의자인지 모르겠다. 제가 고소를 당한 사람 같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사실 영업비밀 사건은 그만큼 어렵습니다. 그래서 피해자를 상대로 해서 어떤 것이 영업비밀이고 얼마만큼 경제적 가치가 있고 그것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저희들이 상세하게 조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뭔가 하나 빠진 것 같죠. 예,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전에 사실 산업기술 유출 수사팀이 발족하기 전에는 저희들이 5개 팀이 있거든, 아니 저희들이 5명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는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도 있고요. 했는데 전에는 이제 일선 지능이나 경제수사 할 때는 물론 압수수색 하는 경우도 덜 있긴 있지만 보통 보시다시피 이런 절차를 거치지 않고 바로 피해자를 조사를 하고 이제 피의자를 조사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사건이 그동안 많이 발생을 했지만 저희들이 이제 기소 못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피해자를 조사하고 피의자를 조사하기 전에 반드시 저희들이 압수영장을 집행하는지 해서 증거자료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이런 말씀드리면 조금 조심스럽기는 하지만요. 저희들이 설령 증거 자료를 확보한다고 치더라도 뭐 소스 코드를 비교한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부인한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저희들이 증거 자료를 확보하지 못했다라고 하면 사건은 사실 되기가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 증거 자료를 확보하는데 상당히 많은 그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이제 그래서 임직원이 한 82%가 많이 그런 사건에 관여가 돼 있고요. 그래서 하드디스크를 통해 가지고 저희들이 이런 자료를 확보하고요. 그래서 영장을 집행을 하면 뭐 하드디스크는 물론이고 설계 도면, 뭐 기계, 뭐 수첩, 뭐 이런 거, 노트북 같은 거, 예, 이런 것을 저희들이 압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시간이 짧아가지고 이제 빨리빨리 진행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수사사례를 제가 두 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여드릴 것은 어떻게 보면 세계에서 가장 많이 생산하는 스테인레스 와이어 생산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근데 그 생산업체에 근무하는 그 판매팀장하고 이제 미국 공장장이 그 기술을 빼가서 중국에서 똑같은 제품을 생산하려고 하다가 저희들이 이제 사건을 해가지고 그 차단시킨 그런 사건인데요. 이 판매팀장이 중국에서 영업팀장이 판매팀장이다 보니까 중국에 이제 거래를 자주 하게 됐는데, 그동안 중국에서 피해 회사로부터 제품을 사갔던 회사가 있는데, 한번 우리나라에 중국에 와서 내 공장을 하나 지어줄 테니까 똑같은 제품을 한번 만들 생각이 없느냐. 그러면 급여도 많이 주고 여러 가지 좋은 조건을 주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마침 회사에 좀 어느 정도 불만이 좀 있었고요. 그다음에 자녀들도 해외에서 키우고 싶은 그런 것도 있었고 해가지고 그리고 이 사람도 또 이제 미국에서 이제 공장에 있는데 여기도 이제 뭐 회사에다 학생들이 저기 영주권을 안 받으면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좀 영주권을 좀 받을 수 좀 해달라라고 했더니 회사에 좀 어려웠었나 봐요. 그래서 서로 이제 의기투합해서 좋아, 우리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실제적으로 이제 그 퇴사는 한 7월경에 했는데요. 이제 한 11월경에 했는데 퇴사하기 그 이전서부터 이동식 저장 장치를 해가지고 이제 복사를 하고 그룹에 들어가지고 접속 다운받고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해서 저희들이 압수수색 영장을 준비해가지고 이분이 이제 중국에서 들어올 때 저희들 영장을 집행해서 자료를 확보했는데 같이 안 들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 영장 집행하면서 물어봤어요. 이분한테. 아, 이분 어디인지 아니까 자기도 궁금하다고 여기서 어디서 근무하는지. 사실은 같은 회사에 근무하고 있는데, 예, 그렇게 벌써 본인들도 의식을 하죠. 언젠가는 혹시 그 피해에서 고소할지 모르겠다 그러는 이제, 예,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지 들어올 때도 따로따로 들어와가지고 이분은 이제 구속이 됐고요. 이분이 이제 불구속이 됐고, 예, 그런 사건입니다. 동영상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국내 기업의 특수 소재 생산 기술을 중국의 경쟁업체로 빼돌린 전직 직원들이 붙잡혔습니다. 신속히 검거했기에 망정이지 조금만 늦었다면 수백억 원 규모의 수출 시장을 내줄 뻔했습니다. 지형철 기자입니다.
분주히 돌아가는 생산 라인. 겉보기엔 일반 철사 같지만 의료기기에서 우주선 부품까지 광범위하게 쓰이는 스테인리스 와이어라는 특수 소재입니다. 이 회사는 이 제품에 녹이 슬지 않도록 하는 특수 코팅과 강도를 원하는 대로 조절하는 고난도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판매량도 세계 1위입니다. 이 핵심 기술을 노린 건 중국의 경쟁업체. 지난해 회사 직원 2명에게 고액 연봉을 내세워 이직을 제안했습니다.
10천여만 원 상당의 연봉을 받고 있었는데요. 이직 당시에는 1억 6천만의 제안을 받았기 때문에.
이들은 중국 업체로 옮기면서 생산 기술을 USB 장치에 저장해 빼돌렸습니다. 이들이 국내에서 붙잡히는 바람에 중국 업체는 훔친 기술을 실제 생산에 적용하지는 못했습니다.
일류회사 출신의 기술자분들을 저희가 20년에 걸쳐서 기술 지도를 받으면서 선진 기술을 습득하여 지금의 이 위치에 와 있습니다.
만약 중국 기업이 모방 생산에 성공했더라면 이 회사는 연간 500억 원 규모의 중국 수출 시장 손실은 물론 다른 시장에서도 중국 기업의 저가 공세에 시달릴 뻔했습니다. 경찰은 외국 경쟁업체로 기술을 유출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다며 사내 컴퓨터의 자료 전송이나 복사를 제한하는 보안 조치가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지형철입니다.
국내 기업의 특수 소재.
예, 시간이 많이 된 관계로 한 가지만 더 사례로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그 매핑 장비인데요. 그 화물 트럭은 속도 제한이 있습니다. 90km 이상 출구 시서부터 제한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사실 화물차 하시는 분이 90km만 유지하시는 걸 잘 못 보셨죠? 보통 140, 150 막 그렇게 가는 경우인데, 그 매핑 장비에 관련 그 튜닝, 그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걸 튜닝 시켜가지고 속도 제어 장치를 풀어서 그런 것을 이제 속도를 오버해서 다닐 수 있게끔 그런 프로그램에 관련된 그런 사건을 저희들이 한 건데요. 지금도 사실 좀 하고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연속범이라고 할 수 있겠고, 이것 또한 동영상이 있는데요. 시간 관계상 저는 이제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예, 이제 Q&A 시간이 있으니까, 예, Q&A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 이 사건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에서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